우리는 선수가 왜 가치가 있는지, 또 어떤 구조로 그 가치를 만들어내는지, 또 그 가치를 배가시키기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한지를 확인했습니다. 이제 무엇을 과연 할 수 있는지를 알아야 합니다. 여기서 무엇을 할 수 있는가의 핵심은 달리 말하면 어떻게 수익을 발생시킬 수 있는가 라고 말할 수 있을 것이에요. 즉 비즈니스죠. 먼저 이 감동의 가치는 무형의 가치입니다. 자체는 수익이 아니라는 말이죠. 이제 팬들이 그 선수에 대한 사랑이 곧 선수의 월급 통장의 금액인 것은 아닙니다. 페이커를 좋아하는 수많은 팬이 이 세상에 있습니다. 그런데 그 팬의 존재 자체가 마술처럼 돈으로 샤샤샥 바뀌어가지고 어떤 통장으로 쏙 들어가는 것은 아니죠. 그렇다면 이 이야기는 대체 무슨 얘기인가요? 당연히 누군가가 이 무형의 가치를 뭘로 바꿔야 된다는 거죠? 유형의 가치, 돈으로 바꿔야 된다는 거죠. 그 작업을 해야 된다는 말이에요. 본질적으로는 명확한 가치 지불을 위한 어떤 실체가 있을 때만 가치는 돈으로 바뀝니다. 스트리밍에서 도네이션 기능이 없다 그러면은 구조적으로 도네이션을 할 수가 없죠. 스트리머는 인기라는 돈을 받을 수 있는 가치를 만들어내고는 있지만 가치를 지불을 위한 실체, 즉 내가 스트리머에게 돈을 줄 방법이 있어야 합니다. e스포츠도 이 점은 마찬가지예요. 선수가 주는 감동, 즉 선수가 가진 가치를 돈으로 환산할 수 있는 방법이 필요합니다. 이런 일을 하고 있는 사람을 비즈니스맨이라고 부를 수 있겠군요. 그러면은 이 비즈니스맨들이 모여서 같이 활동하는 곳을 회사라고 말할 수 있게 됩니다. e스포츠에서는 이런 일을 하는 비즈니스맨들을 모아둔 곳을 그러면 뭐라고 부르겠죠? 프로게임단이라고 부르는 거겠죠. 물론 프로게임단, 다른 말로는 프로팀은 꼭 비즈니스를 하는 사람들로만 구성되어 있는 것은 아니죠. 그러나 비즈니스맨들이 팀을 유지하는 데 있어 매우 중요한 역할을 감당하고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이 비즈니스맨들이 무형의 가치를 유형으로 바꾸는, 즉 아직은 돈이 아닌 감동을 돈으로 바꾸는 작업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우리는 지금부터 알아볼 거예요. 그렇다면 팀의 입장에서 과연 감동은 어떤 과정을 거쳐서 돈이 될까요? 우리는 경기 당일 아무리 큰 감동을 받았다고 해서 바로 지갑을 열어 돈을 내지는 않습니다. 예를 들어 페이커의 결승전을 봤는데 너무 감동을 받아서 갑자기 주머니에서 돈을 열어가지고 지갑에서 막 돈을 뿌리나요? 그런 사람 아무도 없죠. 그런데 이 감동은 시간이 지나면 보통 어떻게 돼요? 감동이 서서히 줄어들어요. 그리고 기억 속에서 내가 그 당시에 감동을 받았다는 것밖에는 남지가 않습니다. 더욱이 뭐 기억을 굳이 떠올릴 때만 생각이 나요. 이는 결국 우리에게 무엇을 시사하는 걸까요? 감동을 돈으로 바꾸기 위해서는 보다 정교한 작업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결론을 내리면 팀의 입장에서 감동은 인기로 바뀌고 이 인기가 돈이 되는데 매우 정교한 전략이 아니면 효과적인 결과가 있지 못하게 된다. 우연히 보게 된 드라마 또는 영화에서 마음속에 드는 이제 배우를 발견했다고 가정해 볼게요. 그러면 그 드라마 또는 영화를 다 본 후에 우리는 어떤 행동을 하나요? 그 배우에 대해서 찾아봅니다. 아, 이 사람은 누굴까? 그리고 곧 그 사람의 팬이 됩니다. 스타가 이런 식으로 탄생을 해요. 다른 예를 들어볼 수도 있어요. 별 생각 없이 TV를 틀었는데 이무진이라는 가수가 이제 나왔어. 노래를 하고 있어요. 근데 그 가수가 부르는 노래가 너무 좋은 거죠. 그럼 어떻게 되나요? 그 가수를 찾아보게 되고 그 가수의 팬이 됩니다. 결국 그렇다면 이 인기라는 무엇을 말하는 것인가요? 사람들이 그 대상을 얼마나 좋아하는가를 말하는 거예요. 근데 그거에 대한 증명이 무엇인가요? 한마디로는 팬입니다. 팬의 수가 그 증거, 그 결론이에요.
음원을 올리면 얼마나 많은 조회수가 있었는가, 댓글이 달렸는가, 그 가수의 유튜브 채널의 구독자 수는 몇 명인가, 인스타 팔로우는 몇 명인가, 콘서트 티켓은 과연 얼마 만에 매진이 되는가, 전부 다 같은 맥락이죠. e스포츠 연구기관인 뉴즈는 매년 대표적인 세 개의 그래프를 발표하는데 하나는 시장 규모, 다른 하나는 시장 구성입니다. 근데 마지막에 뭔지 아세요? 팬의 숫자예요. 즉 우리 세계가 이해하는 방식에서 시장 규모란 기준이 그냥 돈, 그리고 팬이에요. 두 개밖에 없는 거예요. 돈은 뭐죠? 얼마나 우리가 효과적으로 실제로 실현했는가. 그리고 팬은 뭐죠? 잠재적으로 우리가 실현할 수 있는 가치가 어느 정도 규모인가. 그게 다예요. 프로게임단은 그래서 가장 먼저 이 팬을 모으는 작업을 합니다. 그게 해야 될 일이에요. 본격적으로 팀이 어떤 활동을 하는지 알아보기 전에 팀이 왜 생태계에서 참여인가 라는 질문에 대해서 먼저 확인을 하고 넘어갈게요. 엄밀하게 말하면 e스포츠라는 상품 생산에 참여하는 것은 선수 외로는 없습니다. 팀의 구성원들은 그 역할을 안 해요. 그런데 오늘날 선수가 선수로 활동하게 되는 그 상황과 환경을 마련하는 것에 결정적인 역할을 해요. 프랜차이즈 리그라면 선수는 반드시 팀에 입단을 해야 선수 활동을 할 수 있게 되죠. 리그의 입장에서 프랜차이즈에서의 팀은 반드시 팀으로 존재해야 하는 이유가 되는 것이고요. 제도, 환경, 지원, 다방면에서 매우 복잡하게 설명을 해야 되는 부분이긴 하지만 충분히 이 정도로 설명을 해도 이제 필요한 이해는 다 하셨을 거라고 저는 믿고 있고요. 따라서 결국 넓은 의미에서 팀이 참여자로 볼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이 이유로 보다 더 근본적으로 말을 해야 되게 되고, 그래서 오히려 팀이 세컨 파티다 이렇게 말을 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결국 이 팀이 e스포츠 참가를 위해서 필요한 필수 배경인 것이죠. 반대로 보면은 팀이 있기에 선수는 선수의 가치를 보다 더 명확하게 책정받을 수가 있어요. 그런데 선수의 가치를 돈으로 환산하는 전문가보다 선수가 더 그 일을 잘할 수는 없죠. 선수는 선수로서의 실력을 키우고 유지하는 데에도 여력이 부족합니다. 시간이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선수는 팀의 스카우트가 되고 매번 재계약함으로써 자신의 가치를 계속 확인하는 과정을 거쳐야 합니다. 이 일이 결코 쉬운 일이라고 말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진실로 매우 명확하고 신뢰 있으며 또 전문적인 작업인 것이죠. 지금 보시는 팀 조직도는 아주 유명한 팀의 조직도를 일부 각색해서 제가 가져온 거예요. 다만 모든 팀이 이렇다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조직의 구성은 어떤 정형화된 모델이 있는 것이 아니에요. 팀들마다 약간씩 차이가 있을 수 있어요. 소속 이름 등등은 조금씩 다를 수는 있지만 하는 일, 활동 자체는 어느 팀이든 크게 다르지가 않다. 그중 특별히 주황색으로 제가 표기한 직무들은 최근에 주목을 많이 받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가만히 살펴보면은요, 직업적으로 팀 수익과 연관이 있는 직무이거나 또는 직접적으로 팀 수익 활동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직무들입니다. e스포츠 업계에서 이제 경력을 많이 쌓았다고 해도 이 분야에 대한 전문가는 많이 없는 편이에요. 그래서 전통 스포츠 경력을 가진 인재 또는 엔터테인먼트 산업에서 많이 우리 업계 쪽으로 건너오고 있는 추세입니다. 그분들이 오셔서 자리를 잡게 되면은 이후에는 이제 신입에 대해서는 뭐 게임과 e스포츠를 잘 아는 사람들로 채우게 되지 않을까 뭐 이런 기대를 해봅니다. 팀 수익 활동에 영향을 준다는 것은 지표에 영향을 준다는 의미예요. 팀 후원이나 제휴 영업을 할 때 보통 활용하는 지표를 키우는 활동을 하는 담당자라고 말해도 될 텐데 크게 보면은 우리는 얼마나 많은 팬들에게 도달률을 가지고 있는가, 또 팬들로부터 얼마나 engagement를 끌어내는가입니다. 여기서 engagement란 반응 그리고 참여를 말해요. 그 단어 거의 그대로 업계에서도 써요. 쉽게는 주로 SNS follow나 업로드 콘텐츠 반응 지표, 뭐 댓글 같은 것을 말하겠죠. 또 기타 커뮤니티 가입자를 확보하는 일, 그 다음으로는 스트리밍 성적입니다. 선수들의 라이브 스트리밍이나 팀의 유튜브 채널에 더 많은 시청자를 확보하는데 일조하는 일을 한다면 이는 비즈니스 담당자가 영업을 하는데 큰 도움이 되겠죠. 당연히 비즈니스 활동이 원활해야 팀 생태계가 안정적으로 구조화됩니다. 그래서 팀 비즈니스를 알아보는 것이 전체 생태계를 이해하는데 또 다른 이제 핵심이 되는 것이죠. 돈을 많이 벌어야 많이 줄 거 아니에요, 선수들에게. 물론 그 외의 일들도 중요합니다. 뭐 로드 매니저, 뭐 시설 관리, 뭐 이런 operation 일들도 중요해요. 무게감은 확실히 비즈니스보다는 적은 편이죠. 팀이 생산과 판매를 직접 해서 수익을 발생시키는 비즈니스 활동을 제외하면은요, 팀은 반드시 누군가와 사업을 같이 해야 돼요. 여기서 사업이란 말씀드린 바와 같이 무형의 자산을 유형의 자산으로 바꾸는 일이죠. 그러면 팀이 가진 무형의 자산이란 무엇을 말할까요? 먼저는 팀에 소속된 선수들의 개개인의 인기, 그 다음으로는 오랫동안 팀으로 활동해온 팀 브랜드. 현재는 이 크게 그 두 가지가 중심이에요. 미래는 뭐 다른 것들이 추가될 여지가 있습니다. 팀은 이 무형의 자산을 유형의 자산으로 변환시키는 비즈니스를 혼자 다 해내기는 어려워요. 이럴 때면 팬들은 선수들이 사용하는 게이밍 장비를 자신들도 사서 쓰고 싶어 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팀이 게이밍 기어를 직접 제작해서 판매하는 것은 너무 어렵죠. 팀의 전문성은 더 나은 팀 브랜드 이미지를 만들고 선수 퍼포먼스를 확보하는 데 있기 때문이죠. 그렇지만 키보드를 파는 일, 만드는 일, 그 일을 해야 되죠. 다만 그 말이 반드시 직접 만들어서 팔아야 된다라는 옵션만 있다는 뜻은 아니라는 의미예요. 누군가 잘하는 것과 협업을 하면 되는 것이죠. 한마디로 파트너십입니다. 세상에는 무형의 자산을 유형의 자산으로 쉽게 바꿀 수 있는 기업들이 있어요. 이를테면 어떤 게이밍 기어 회사가 새로 나온 자사 게이밍 키보드를 홍보하고 싶어 합니다. 그런데 프로팀에 속한 선수들이 그 장비를 사용해보고 평가해보고 또 소비자에게 권하게 되면 홍보 효과가 어떻게 되죠? 홍보 효과가 늘어나겠죠. 그러면 자연히 매출이 증가되겠죠. 매출이 증가되면 결국 sharing하는 금액이 커지겠죠. 인기를 바탕으로 키보드를 팔아서 돈을 벌어서 그 인기라는 무형이 돈이라는 유형으로 바뀌어서 오는 거죠. 선수들로부터 피드백을 반영한 신제품을 만듭니다. 정말로 선수들도 그 제품을 좋아해서 그 제품을 쓸 것이고, 이는 팬들로부터 좋은 반영을 당연히 또 얻겠죠. 예를 들어 페이커 이름을 달고 있는 키보드인데 실제 페이커도 그 키보드를 쓰고 만족해 한다면 팬들은 그 키보드를 구입할 거예요. 이렇게 일반적으로 팀이 진행하는 대부분의 비즈니스는 파트너십입니다.